아, 종이책 오늘 그 언박싱을 한번 찍어볼까 하는데요. 밀리의 서재에서 종이책을 보내주셨어요. 원래 밀리의 서재라고 한다면 이북이잖아요. 전자북. 한 달에 월 정액을 내시면 무제한으로 이북을 마음껏 보실 수 있다는 게 장점인데요. 이 밀리의 서재에서 이제 종이책도 받아볼 수 있다고 합니다. 대박이죠? 그래서 밀리의 서재 내에서 이용 금액 구맥에서 월 육천 원만 더 내면요, 종이책도 정기 구독이 된다고 합니다. 십상타치죠? 근데 이 종이책이 그냥 종이책이 아니라요. 교보문고, 알라딘, yes24 등등등 온라인 서점에서 구매하실 수 없습니다. 오직 밀리의 서재 내에서만 받아볼 수 있어요. 최고의 작가의 작품을 한정판으로 제작해서 밀리 오리지널 종이책으로 받아보는 거죠. 격월에 받는 거기는 한데 한 권 한 권 배달이 될 때마다 마치 선물을 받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아무튼 가입한 정기 구독자에게는 이기주 작가님의 인문학 산책과 필사노트를 가입 선물로 준다고 하네요. 코스, 버스. 사실 이 시스템을 처음에 듣고 나서 넷플릭스가 하나 떠오르기는 했어. 진짜 그 넷플릭스 오리지널에서만 볼 수 있는 작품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밀리의 서재 내에서만 볼 수 있는 한정판 작품을 보내주신다고 하니까 많이들 구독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시겠습니까?
무한, 무한대로 막 이북도 막 보고 팅동 해서 막 내가 막 우다다다다다다고 막 달려가 보니까 종이책도 주시는 거야. 최고입니다. 제가 밀리의 서재에서 일을 하고 있어서가 아니라 정말 밀리의 서재는 혁신 그 자체인 것 같아요. <laughs> 어쨌든 저는 북튜버니까 이런 거를 떠나서 더 많은 작가님과 그리고 여러분들 독자님과 출판업계가 조금 더 성장하길 바라는 마음에서 언박싱 영상을 찍게 된 거라 여러분들께서 긍정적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네요. 밀리의 서재에서 받은 책 언박싱을 그래서 해볼 건데요. 지금부터 한번 박스를 한번 뜯어볼까 봐요. 독. 무척이나 상냥하네요. 다 퍼주면서 고맙다고 해주는 너란 존재는 마치 바보 멍충이 황용시 같은 사람. 웰컴 카드 뒷장을 넘겨보니까 이런 글귀가 적혀있네요. 독서에 대한 호기심이 애정으로, 그 애정이 다시 습관으로 바뀌기를 바란다는 말. 다가올 이천이십 년 밀리의 서재와 함께 여러분의 독서 습관을 들여보시는 건 어떨까요? 이제 한정판 책을 살펴볼까요? 시티픽션은 한국을 대표하는 일곱 명의 작가님들이 도시와 랜드마크, 현대인의 일상을 개성 넘치는 시선으로 풀어냈다고 해요.
고초붕이가 소개해드릴 조남주님의 봄날 아빠를 아세요도 수록되어 있네요. 아, 사인도 있네. 여도 있네. 행복. 됐어. 멘트는 여기까지 녹음했어. 됐어요. 어, 됐어. 이제 자유야 얘들아. 이제 허리띠 풀고 어? 숨 제대로 쉬어. 이제. 아, 이제 편안하다 이제.